힐스테이트 가평 더 뉴클래스 오십구 에이 타입 유니트의 문이 열렸습니다. 아랑씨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오십구 에이 타입은요, 전체 사백오십일 세대 가운데 백삼십일 세대를 공급합니다. 선호도가 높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서 방이 세 개고요. 욕실 두 개, 주방과 거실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와.
신혼부부나 가족 구성원 수가 적은 분들에게 강추합니다.
예. 자, 그럼 저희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네, 지금 보여드릴 유니트 내부는요, 발코니 확장과 유상 옵션이 적용돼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자, 현관인데요.
예, 와. 그레이 톤으로 모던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이 나는데요.
아, 너무 좋죠.
예.
지금 이 보시는 그레이 색상이요, 바로 모던함의 상징이잖아요.
음.
현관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 깔려 있고요.
예.
저희가 지금 올라와 있는 곳 디딤판은 천연 가공석이 깔려 있습니다. 자, 신발장을 한번 보실까요?
네. 어, 널찍하다.
넉넉하게 온 가족이 모든 신발을 다 넣을 수 있을 만큼 아주 풍성하게 저희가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한 칸이 띄어져 있으니까 젖은 신발을 보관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니, 그럼 여기에는 와, 신발장 청소기? 이건 뭔가요?
네, 이쪽 안쪽을 보시면요, 바로 빌트인 신발장 청소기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예. 음?
바깥에서 요즘에 미세먼지 묻히고 들어오는 경우 많잖아요.
네. 예.
오염물질 묻었을 때 여기서 이렇게 청소기로 먼지를 털어주시면 되는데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네.
이 버튼만 누르면은 먼지를 쉽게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이야. 아니, 뭐 외출 시 돌아왔을 때 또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놀다 흙먼지 묻혀왔을 때 이곳 입구에서 탁탁 털고 들어가면은 집안에 미세먼지, 뭐 흙먼지가 들어갈 일이 없겠어요.
그렇죠. 네, 그럴 염려 없겠죠. 자, 보시는 곳 반대편에는요, 이렇게 전신 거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깔끔하네요. 네.
이제 예쁘게 치장하고 밖에 나갈 때 거울 앞에 서가지고 꼼꼼하게 옷매무새 점검하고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큼직합니다. 체크. <laughs> 예.
자, 그리고 저희가 안쪽으로 조금 들어와 볼게요.
네네.
짜잔! 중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야, 아니 요즘에 이 중문이 참 어떻게 보면 인테리어의 또 다른 중요한 옵션이 된 것 같아요. 어, 입구와 이제 본격적인 공간에 대한 분리도 되고, 그리고 바깥의 소음도 차단을 해주고 필수 옵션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요즘 좀 대세로 중문이 떠오르고 있는데 이것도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좋네요.
자, 안으로 조금 더 들어오면요.
네네.
어, 굉장히 외출 시 유용한 스위치가 있는데요. 일괄 소등 스위치입니다.
음. 네.
가스, 조명 차단은 물론이고 지금 보시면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이 있는데 이거 누르시면 외출하실 때 정말 정말 편리하시겠죠?
예. 와, 이거는 정말 실질적인 입주민들을 위한 배려가 돋보이는 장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아, 너무너무 좋겠어요. 자, 다음 공간 가보겠습니다.
탐나네요. 예, 다음 공간은 바로 현관 옆에 위치한 욕실 공간인데요.
네. 보시는 공용 욕실은요, 욕실 특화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전면에 보이고 있는 매직 슬라이딩장은요, 안쪽에 아주 넉넉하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네네.
도어 단차애가 없는 슬림형 미닫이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 특화 옵션 적용 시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양변기와 고급 수전을 적용해서 업그레이드된 공간을 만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너무 널찍하게 활용도가 좋습니다.
네, 이제 다음 공간으로 이동을 해보실까요?
예.
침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야, 너무 화사하고 아늑한데요.
네. 아기자기한 자녀방으로 연출이 되어 있는 침실인데요. 지금 보시는 공간은 침실 이, 삼 수납 공간 강화형 옵션이 적용된 모습입니다.
네. 아랑씨, 수납 공간 강화라고요? 수납 공간이 어디 있죠?
궁금하시죠? 근데 수납 공간이 없어 보이죠?
예. 없어요?
자, 슬라이딩 도어를 한번 열어보세요.
어머, 이 불투명으로 된 수납 슬라이딩 공간 공간을 여니까 헉, 어머나, 여기 또 다른 공간이 널찍하게 있네요.
짠! <laughs> 네. 이 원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요, 이 반침장 그리고 책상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데스크 겸 파우더장 공간이 보이죠.
네.
이 반침장도 두 개소나 있으니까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뭐 이게 침실로 사용하면 파우더 룸으로 쓸 수 있고 공부방으로 또 분리가 될 수가 있고 이 공간 활용도도 높이면서 뭐 집중도도 높일 수 있는 그런 활용도가 높은 공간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면요, 반침장을 보여드릴게요.
예. 네.
근데 이게 두 개소나 마련되어 있는데 깊이가 굉장히 깊습니다.
와.
그래서 철지난 이불들 부피가 굉장히 크잖아요. 여기에 다 넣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네네.
그리고 또 계절별로 옷들, 계절 지난 옷들도 여기에 다 넣으면은 풍성하게 다 넣을 수 있다는 점, 이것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예, 예.
이 만약에 침실 이, 삼 수납 공간 강화형을 선택하지 않는다면요, 이 슬라이딩 도어로 트인 공간은 침실 이와 삼으로 구분이 되고요.
예.
침실 삼에는 일반 반침장이 기본으로 제공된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다음 공간 가보실까요?
네.
아, 그런데 다음 공간으로 가기 전에 꼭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 어, 요것은 무엇일까요?
수납장 같아 보이죠?
예.
네, 보시죠.
어머, 수납장인 줄 알았는데 김치 냉장고가 위아래로 이렇게 또 우리 한국 사람들 김치 많이 먹어서 이게 꼭 필요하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수납장 같이 되어 있으니까 아주 깔끔하네요.
네. 네, 아주 예쁘게 김치냉장고가 설치가 돼 있고요.
예. 네.
바로 이쪽, 옆쪽으로는요. 또 한번 열어볼게요. 짠! 인출식으로 여기 서랍이 있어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인출식 서랍이 있고 키 큰 장까지 마련이 돼 있습니다.
와. 야, 여기는 그러면 뭐 큰 뭐 휴지나 물티슈 이런 갖은 생활용품들이 아주 알차게 잘 수납이 될 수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장 보고 오면 물건들 너무너무 무겁잖아요.
예.
현관 바로 옆에 있어서 그 무거운 것들 여기에 한 번씩 다 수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김치 같은 것들도 들어오자마자 바로 넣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넣어버리고.
그리고 이거는요, 빌트인 콤비형 김치냉장고를 선택하시면 이 키 큰 장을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네. 음.
원하시는 분에 한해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수납 공간이 끝이 없습니다.
거실로 가보실까요?
야, 이게 오십구 에이 타입 맞나요? 거실이 정말 넓은데요.
<laughs> 넓어 보이죠?
예.
이야, 네.
화사하네요.
가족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공간, 바로 거실인데요.
음.
지금 위쪽을 보시면은 이게 우물천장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더 거실이 넓어 보이는 확장 효과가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그리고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것이 이 아트 월인데요.
예쁘죠?
소재가 굉장히 독특하면서도 어떤 소재인지 궁금한데 세련미가 넘칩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오십구 에이 타입에서는 아트 월, 바로 세라믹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덕분에 한층 더 세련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 또 고급스러운 느낌, 고급짐이 뿜뿜하잖아요, 지금.
아. 뿜뿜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둡지 않은 밝은 톤이어서 거실이 좀 더 확장돼 보이고 밝은 화사한 느낌이 듭니다.
지금 깜짝 놀랐어요. 음. 예, 그리고 또 바닥에 타일을 보니까 큼직큼직하니 너무 마음에 드는데 거실에 이어서 주방에 이어서 복도까지 쫙 원톤으로 깔려 있어요.
맞습니다.
예.
역시 눈썰미가 좋으신 것 같은데요.
음.
지금 보고 계신 이 바닥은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예.
폴리싱 타일은요, 표면이 아주 매끈하고 반광이 있는 그런 마감재인데요. 여름에는 시원하다는 특징이 있고 겨울에 난방을 틀어놨을 때 따뜻함이 오래 갑니다.
네.
선호도가 아주 아주 높은 그런 타일인데요.
아.
이 바닥 마감재는 유럽산 원목 마루로 교체하실 수가 있고 기본으로는 강마루가 시공이 되니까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요 타일 스타일 에너지 효율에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지금 주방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주방이 운동장인가요? 굉장히 넓어요.
<laughs> 넓죠?
예.
오십구 에이 타입인데도 주방이 상당히 넓게 느껴지는데요.
네네. 와.
지금 보신 주방은요, 주방 수납 공간 강화형 옵션이 적용된 모습입니다.
네, 뭐 기역자형으로 주방이 구조가 되어 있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까지 되어 있으니까 동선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네, 그리고 이 아일랜드 식탁 양 옆으로 공간이 좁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전혀 예.
그리고 이 아일랜드 식탁 기능도 하니까 여기 의자만 놓으셔도 아일랜드형 식탁으로 쓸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음. 예, 보니까 또 아일랜드 이 상판과 주방 데크 이 상판 색도 너무나도 세련됐어요.
아, 너무너무 잘 보셨는데요. 이 아일랜드 식탁을 비롯해서 주방 공간의 포인트를 그레이 컬러로 잡았습니다.
예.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아일랜드와 주방 상판 그리고 벽체는 모두 세라믹 타일로 시공이 됐는데요. 세라믹 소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뭘 흘렸다 해도 쉽게 닦을 수가 있고 흠집도 잘 안 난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주방에 최적화된 마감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기능도 똑 소리 나고 디자인은 만점 소리가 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보시는 상부장 그리고 하부장에 이렇게 또 넉넉하게 수납함이 마련이 돼 있으니까요.
예. 오.
아, 이런 주방 제품들 정말 많이 수납을 할 수 있겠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네네네.
또 그리고 주방 가구를 포함한 세대 내 대부분의 가구는 친환경 소재인 피이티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야, 친환경 소재라고 하니까 또 얼마나 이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배려가 돋보이는지 알 수 있고, 또 그레이톤이라 그래서 굉장히 어두우면 공간이 좁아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tone and tone gray를 적절하게 배합을 하니까 공간도 넓어 보이고 세련미가 뿜뿜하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네네.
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줄 아이템이죠.
예.
지금 보시는 이 삼 구 인덕션 그리고 기능성 오븐, 식기세척기는요, 옵션 선택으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음.
또 아일랜드 앞쪽을 보시겠습니다.
예.
자, 아일랜드 앞쪽으로는 오, 너무 예쁘죠?
어? 냉장고 혹시?
네, 빌트인 냉장고가 설치가 돼 있는데요. 원래는 기본적으로 이 자리에 냉장고 장을 선택을 해주시는데 근데 나는 새 냉장고가 좀 필요하다.
야. 네네.
그리고 집 분위기를 해치지 않는 예쁜 냉장고가 필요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냉장고 옵션, 빌트인 옵션으로 선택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세트, 세트. 네. 아, 탐나는 옵션입니다.
맞습니다. 자, 이제 다음 공간인데요.
자, 예, 예. 야, 다용도실인가요?
주방 하면은 우리 주부님들 빼놓을 수 없는 욕심이 나는 공간, 바로 다용도실인데요.
어머.
세탁을 하다가도 뭐 책을 한번 읽을 수 있는 널찍한 공간에 들-, 제가 들어온 것 같아요.
<laughs> 네, 이 세탁기와 건조기를 적재를 해놔도 아주 충분한 공간이 마련이 돼 있습니다.
음? 최신식이죠, 요즘에 이렇게 세트 구성이.
그렇습니다. 옵션을 통해서 간단하게 손세탁을 할 수 있는 입식 빨래볼, 그리고 분리수거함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예. 아. 야.
옆쪽에 창문도 마련이 돼 있어서 환기와 통풍에도 굉장히 용이하고요.
음. 야.
아우, 네, 모든 것들이 다 마련이 돼 있습니다.
막혀있으면 좀 답답할 수 있거든요, 이 공간이.
네, 그럼 저희 이제 백미라고 할 수가 있죠. 침실 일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따라라랄라.
<laughs> 따라라라라.
제가 너무나도 기대했던 공간. 와!
네, 이야, 너무 좋죠.
세련된 베이지 톤에 정말 아늑하고 화사한 공간이네요.
너무 좋습니다. 이곳에 있으면 아주 좋은 꿈만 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네.
옆쪽 발코니 한번 보시겠어요?
예.
어, 옆쪽을 보시면요. 전동식으로 빨래 건조대 그리고 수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 수전까지.
네, 자, 이쪽으로 오시죠.
예.
이쪽 벽면 같은 경우에는요. 반침장을 옵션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슬라이딩 도어와 시스템 가구가 합쳐진 옵션으로 변경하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음.
자, 이쪽으로 오실까요?
아, 멋스럽습니다. 뭐 기능에 멋의 디자인에 만능 박사 집인데요.
네, 여기 파우더장이 마련돼 있는데요.
예.
파우더장은 편의에 따라서 입식과 저식, 지금은 입식이죠.
네네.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드레스룸 보시겠습니다.
야, 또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두근두근.
자, 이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짜잔! <laughs> 네.
어머나, 또 하나의 큰 방이 나왔는데요.
네, 드레스룸 보시면요. 이곳에 옷들을 다 정리를 할 수 있듯이 저희가 시스템 옷장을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야,
이쪽까지 공간이 있어요.
예.
이제 안쪽도 보여주시죠. 시스템 선반이 정말 알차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야, 긴 코트는 또 저쪽에.
여기 갖가지 우리 소품들, 패션 아이템들 여기에 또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예.
혹시나 의류관리기를 원하신다면 옵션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죠?
야, 의류관리 같은 경우는 여기에 설치를 딱 하면은 아침 바쁜 출근 시간에 샥, 샥 관리를 하고 외출 다녀서 넣어놓고 관리까지 일석이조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여기 창문도 또 있어요.
아, 너무 편리해요. 아, 맞습니다.
드레스룸에. 이러면 환기 통풍이 가능하니까.
옷먼지가 그렇게 많은데 문 열어두면 너무 좋죠.
그리고 또 옷도 보관하면 또 의류에서 냄새가 나거든요.
맞습니다.
거기까지 특별하게 아주 관리를 깔끔하게 할 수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또 욕실 하나가 더 있죠.
네네.
욕실 이로 가보겠습니다.
야, 이것도 역시.
자, 네.
욕실 이에는 샤워부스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네네.
물이 튀지 않으니까 삼백육십오 일 내내 청결하게 욕실을 관리하실 수가 있고요.
음. 예.
또 벽면에 보시면 타일이 또 포인트입니다.
네네네.
타일색 어떠십니까?
너무 세련됐어요. 이런 톤 맞추기도 참 쉽지 않은데.
고급스럽죠? 그레이톤 타일로 좀 더 품격 있는 욕실을 연출했는데요.
예.
거실로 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십구 에이 타입 유니트 함께 살펴봤는데요. 수납이면 수납, 공간이면 공간, 무엇보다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평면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리고 팔십사 에이 유니트 공간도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못 보신 분들 꼭 클릭해주세요. 안녕!
안녕!